사 대 사로 갈까요? 지금 저에게 오케이, 예, 다들 지금 그냥 시작을 하는 걸 권장하시는 만큼 사 대 사로 가겠습니다. 스타스트라이커즈를 정말 좋아하시는 건지 아니면 축구 팬이신지 모르겠지만 아이디 자체가 축구왕 슛돌이. 흠. 예, 보자. 지금까지 봐왔던 아이디 중에서 나름 어떤 목적이 가장 뚜렷한 아이디 같네요. 의미를 바로 알 수도 있고. 스타스트라이커즈에 대해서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히 설명해 드리자면, 지금 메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축구공이 지금 예, 나와 있는 것처럼 축구 경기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일반적인 축구와 동일하진 않고 예, 스타크래프트의 유닛들을 이용해서 패스도 하고 능력들을 사용해서 상대팀을 스턴 걸리게도 하는 식으로 어, 좀 더 전투적인 요소가 더 이제 가미된 상태에서 예, 상대팀의 그 골포스트에 공을 넣는 것인데, 지난번에도 그렇고 제가 스타스트라이커즈를 할 때 전체적인 옵 사운드가 너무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주음량을, 주음량은 삼십으로 놔두고 배경음악 아, 아니다, 다 낮춰있는 게 낫겠네요. 아, 적절한, 오케이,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어떤 것으로 할 것인가, 한 번도 하지 않았던 걸 한번 해보고 싶은데, 음, 느린 속도, 적들의 슛을 멀리 차지 못하게 하고 빠른 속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읽어서 어느 정도 좀 이해를 하는 것이 좋죠. 공을 멀리 쳐내거나, 어, 이거 한번 약간
오,
안 될 것 없죠.
느린 녀석처럼 보이지만 불곰 또한, 어, 유용할 테니 있는 거겠죠.
자, 해봅시다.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얼마나 유용하게 사용이 될지. 혼종키, 일단 항상 그 동일한, 모든 유닛이 동일한 건 V키가 패스슛이고요.
말씀만 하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어, 움직여 볼까요?
그 패스라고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G키가 응징탄이라고 해서, 어, 대상 지점 유탄 발사 적 근처를 공으로부터 멀리 쳐낸다라고,
힘 좀 써볼까? 예. 저만 믿으시죠. 일 차는 내가 쏜다. 그렇게 하죠.
예, 장외시켜버렸고요. 다행히도.
알겠습니다.
근데 저희, 저 쌀떡이가, 쌀떡이님이 공을 지금 바깥으로 쳐낸 거라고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음, 아니었나 보네요.
말씀만 하시죠. 그렇게 하지요. 자, 해봅시다. 저만 믿으시죠.
자, 저희 팀이 공 가지고 있고, 핫!
알겠습니다.
나이스.
힘 좀 써볼까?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어!
골입니다.
제가 지금 공을 집어넣게 만든 것 같은데요.
일 차는 내가 쏜다.
아, 실수.
예.
혼종 기술력이 뭐라는 건지 다시 한번 파악을 해보도록 하죠.
어, 움직여 볼까요? 안 될 것 없죠. 드디어 시작이군.
안 될 것 없죠.
이진님한테 패스.
드디어 시작이군.
패스를, 어, 오케이.
힘 좀 써볼까? 그만 믿으시죠.
이 기술 굉장히 좋네요. 아, 마음에 듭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일처럼 내가 쏜다.
태클을 걸어버리는 거는 의미가 없구나. 에너지가 부족하네. 뭐야 이 기술들은.
말씀만 하시죠. 역시
아, 혼종 기술력 다시 한번 제대로 파악을.
자, 해봅시다.
제가 공 가졌네요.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패스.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더 밀어버리고요. 근데 저희 팀이 없다는 게 문제죠.
힘 좀 써볼까?
저 어디로 뒤로. 오케이, 나이스 코리아님 지금 태클을 성공적으로 들어갔는데, 아, 속도 느리게 하는 거 걸렸고, 불가능한 펑크.
말씀만 하시죠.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안 될 것 없죠. 저만 믿으.
아, 에너지가 없다 아직.
어, 움직여 볼까요? 그렇게 하죠.
아, 치.
일차는 내가 쏜다.
공이 너무 앞으로 빨리 나가가지고 제가 에, 태클을 쓰기에는 충분하지 않았고, 아, 이때 마나가 있었으면 뒤로 밀어낼 수 있었는데.
드디어 시작이군. 일차는 내가 쏜다. 자, 해봅시다.
불곰의 특수슈트에 향상된 능력을 불어넣어 일시적으로 피해를 받거나 체력을 잃게 하지 않고 응징자 유탄의 재사용시 없어의 소, 에너지 소모를, 아, 그러니까 혼종 기술력을 쓰고 나서 응징자 유탄을 쓰는 게 좋겠네요.
힘 좀 써볼까? 드디어 시작이군.
오케이. 아, 저한테 패스, 패스를 해주시면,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말씀만 하시죠. 안 될 것 없죠. 어, 움직여 볼까요? 그만 믿으시죠.
나이스.
그렇게 하지요.
아, 으, 미치게 만드네요 지금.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어, 태클 능력을 좀 이제 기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인 만큼 지속적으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안 될 것 없죠. 일차는 내가 쏜다. 드디어 시작이군. 자, 해봅시다. 말씀만 하시죠. 그렇게 하지요.
밀어버리고요. 아, 혼종 기술력 쓰고 난 다음에 했었어야 되는데.
어, 움직여 볼까요? 예.
이렇게 장애라도 시켜버리고, 음, 이렇게 공을 제가 가져갔습니다.
저만 믿으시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써볼까?
아,
알겠습니다. 안 될 것 없죠.
이진님, 그 코리아님한테 패스.
힘 좀 써볼까?
제, 오케이, 나이스.
일차는 내가 쏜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대로.
드디어 시작이군. 알겠습니다.
이대로 그냥 쭉쭉 go go go.
그렇게 하지요. 저만 믿으시죠.
골입니다. 골. 나이스. 이 대 일. 휴. 다행이네요.
어, 움직여 볼까요?
비참하게 패배하는 경기가 이루어지는 건 아닌가 생각을 하게, 아, 쓰지 말걸.
말씀만 하시죠. 자, 해봅시다.
쓸데없이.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이,
예.
어, 뭐지?
드디어 시작이군.
난장판인데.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어, 메탈리카님 은, 은닉을
예. 어, 움직여 볼까요?
장애시켜버렸고요.
일차는 내가 쏜다.
음.
그렇게 하지요. 자, 해봅시다.
와우.
말씀만
하! 대단하네요. 어, 보자.
힘 좀 써볼까?
당연히 코리아님한테 패스를 해주고, 아, 너무 멀리, 너무 멀리 갔네요, 지금.
저만 믿으시죠. 알겠습니다. 저만 믿으시죠. 안 될 것 없죠.
오케이, 패스 뒤로 가는 거를 막아버리고, 나이스 블록.
써볼까?
지금 저희 팀이 또 이진님과 코리아님 연합 패스.
저는 내가 쏜다.
이진님 그냥 쭉 일직선.
안 될 것 없죠.
아, 아쉽네요.
예.
오케이. 아, 아, 이거 마법, 음, 짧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어, 움직여 볼까요?
짧아요. 저렇게 멀리 떨어진 녀, 오!
역시 우린 통하는군.
예, 멀리 떨어진 녀석한테 쓰기에는 의미가 없어요.
어, 움직여 볼까요?
지금 저희가
말씀만 하시죠.
어느 정도 뒤쪽에서 제가 수비를 충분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이 기술을 써야 되는데, 코리아님 패스.
그렇게 하지요. 좀 써볼까? 저만 믿으시죠. 자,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일차는 내가 쏜다.
지금 메탈리카님이 어디 계신지 모르는 만큼 예, 일단 뒤로 빠져주고 있는 상태에서 코리아님한테 패스.
예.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아, 너무 뒤로, 너무 빈틈 사이로 제가 보냈어요.
안 될 것 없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말씀만 하시죠. 알겠습니다.
음.
자, 해봅시다.
태클. 나이스.
드디어 시작이군.
패스, 패스, 패스.
자, 해봅시다.
아,
저만 믿으시죠.
지금 패스가 V키인 거를 모르시는 새로운 분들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요.
그렇게 하지요. 알겠습니다.
아, 이런. 공을 너무 오랫동안 잡고 있으면은 예, 안 좋죠.
저는 내가 쏜다. 자, 해봅시다. 드디어 시작이군. 예.
오케이.
힘 좀 써볼까?
그리고 아, 아, 팀 플레이가 어느 정도 맞았던 것 같은데, 아, 너무 깔끔하게 지금 뺏겼네요.
말씀만 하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안 될 것 없죠. 일차는 내가 쏜다.
지금 막을 생각을 하고요.
어, 움직여 볼까요?
태클 걸어버리고 공을 그냥 던지고
알겠습니다. 안 될 것 없죠.
뒤로 밀어버리고 제발.
저만 믿으시죠.
아하.
말씀만 하시죠. 안 될 것 없죠.
패스하는 걸 오케이, 나이스 코리아님. 아, 코리아 오케이, 나이스.
그렇게 하죠.
<laughs> 두 분에서 딱 양옆에서 좌우로 딱 오!
드디어 시작이군. 어, 움직여 볼까요?
마이 아 yes. 지금 사 대 이입니다. 아직까지는 패배가 확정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어요.
저만 믿으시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생각했던 것과는 다르지만 그래도 잘 들어갔어요.
그렇게 하지요.
하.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아, 패스를 패스를 펑크.
예.
오케이.
힘 좀 써볼까?
예진님
일차는 내가 쏜다.
계속 가주시고, 어, 성공입니다. 성공.
알겠습니다.
어, 이렇게 상대팀이 지금 방, 방심을 했어요. 바로 이렇게 공격 들어올 줄 모르고 네, 방심을 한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힘 좀 써볼까?
삼 대 사.
드디어 시작이군.
아직까지 여건 좋고요.
어, 움직여 볼까요?
왼쪽으로 지금 들어가려고 하고 있죠.
말씀만 하시죠. 자, 해봅시다. 일차는 내가 쏜다.
아, 이런. 아, 공 뒤쪽으로 제가 보내는 게 갔어요.
어, 움직여 볼까요?
지금 저 때문에 고, 공을 지금 두 번이나 먹게, 먹히게 만들었는데요.
저만 믿으시죠.
저 때문에 지금 실책을 너무 많이 만들어낸 것 같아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안 될 것 없죠.
제가 지금.
드디어 시작이군. 예. 자, 해봅시다.
오케이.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코리아님 돌진하세요.
말씀만 하시죠.
아, 이거 밀어버리는 거야, 이것도. 씨. 오케이. 뒤쪽에서 쏘면은 상대팀 앞에다가 보낸다고 해도 예, 가지 않네요.
써볼까? 알겠습니다.
아쉽게도. 제 생각과는 다르게.
그렇게 하지요. 저만 믿으시죠.
자, 해봅시다.
오케이. 지금 제가 패스. 어, 오케이. 지금 보냅시다.
말씀만 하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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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내가 쏜다.
완벽한 캐치.
안 될 것 없죠.
뒤로 가주시, 뒤로 얘 보내고요. 제가 여기 실수하면 안 되는데 이진님한테 패스.
힘 좀 써볼까?
차라리 메탈리칸 위험하니까.
일차는 내가 쏜다.
어, 어, 이진님 너무 뒤쪽으로 돌아가시네요.
그만 믿으시죠.
아! 어, 뭐 끝났네요. 휴! 시간이 저희를 살렸습니다, 방금. 휴.
어, 움직여 볼까요?
위험했어요. 지금 다들 잘해주고 계신데 상대팀의 유닛 구성이 약간 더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공격하기에는. 저희가 한번 뚫으면은 괜찮은데, 아, 바꿀 수 있습니다.
어, 움직여 볼까요? 말씀만 하시죠.
어, 오른쪽 위 교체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 사, 삼,
그렇게 하지요.
예, 저희가 먼저 공을
알겠습니다.
이, 일.
안 될 것 없죠. 어, 움직여 볼까요?
출발!
자, 해봅시다.
뒤로 그냥 태클로 밀어버리고요.
예.
어우, 충분하지가 않네요. 속도를 내기에는.
일차는 내가 쏜다.
아, 패스! 아, 아쉽네요.
그렇게 하지요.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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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힘 좀 써볼까?
아하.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저만 믿으시죠. 알겠습니다.
아하, 태클 너무 짧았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장외를 시켜버리는 게 낫죠, 현재.
자, 해봅시다.
예, 이쪽에서, 그만.
드디어 시작이군.
와, 저, 계속.
말씀만 하시죠.
음.
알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어, 불칸 펑크생님 이상한 유닛으로 변신을 하셨는데.
그렇게 하지요. 알겠습니다. 일차는 내가 쏜다.
아, 아, 부루루루.
드디어 시작이군.
잡으신 것 같은데요, 저희 팀이? 아, 잡은 것 같았는데, 그냥 옆에 계속 붙어 다녔어.
저만 믿으시죠.
어, 아, 먹혔네요. 아쉽습니다. 역전 동점골로 만들 수가 있었을 것 같은 상황이었는데.
안 될 것 없죠. 드디어 시작이군.
아, 서로 지금, 예, 서, 자, 길 가다가 누군가 지금 마주쳤는데 서로 왼쪽, 왼, 왼쪽으로 가려고 하고, 그래서 또다시 오른쪽으로 가려고 하고, 예, 지금 서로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그런,
좀 써볼까? 일차는 내가 쏜다. 안 될 것 없죠. 어, 움직여 볼까요? 힘 좀 써볼까? 말씀만 하시죠. 저만 믿으시죠.
예, 장애를 시켜버리고요. 저희 팀이 전체적으로 다 뒤쪽에 있었죠.
드디어 시작이군. 안 될 것 없죠. 알겠습니다.
예, 저쪽 안정적으로 저기로 패스를 하겠고, 항상 조심을 합시다.
말씀만 하시죠. 안 될 것 없죠. 자, 해봅시다.
태클!
예.
패스! 오케이, 코리아님, 코리아님!
저만 믿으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뒤로 밀어버려! 아, 그래도 다크템플님이 계속 갔는데, 아우, 다크님 빠르다.
그렇게 하죠.
Come on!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Nice! 휴! 이제 오, 육 대 오입니다.
예.
예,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즐기기에는 정말 좋네요.
그렇게 하죠. 힘 좀 써볼까?
아, 제 때문, 저 때문에 장애가 되다니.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이런, 이런.
어, 움직여 볼까요? 일차는 내가 쏜다. 어, 움직여 볼까요? 알겠습니다.
예, 저쪽으로 밀어버리고요.
그렇게 하지요. 드디어 시작이군.
아, 다들 왜 안쪽으로 그냥 너무 밀집해 계셨어요.
해봅시다.
저를 포함해서.
힘 좀 써볼까?
누군가는 오른쪽을 지금, 예, 막아놓고 있었었는데, 오, 나이스.
안 될 것 없죠. 말씀만 하시죠. 저만 믿으시죠. 어, 움직여 볼까요?
아, 이런 공간이 충분하지가 않았네요. 오케이, 나이스 스틸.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드디어 시작이군.
뚫고요. 패스. 이진님한테 패스를. 아.
자, 해봅시다.
오, 나이스. 또 뺐고. 공 진짜 잘 뺐네요.
일차는 내가 쏜다.
오, 에이스입니다.
말씀만 하시죠.
에이스. 혼자서 지금 삼, 사분의 일 이상을 상대팀의 그 방어수들을 다 뚫고서 그냥 진입해 들어갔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지요. 자, 해봅시다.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마음에 안 들어.
저만 믿으시죠.
뒤로 가. 오케이. 이진님 패스.
일차는 내가 쏜다.
어, 이런, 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힘 좀 써볼까?
전 계속 골키퍼 역할을.
안 될 것 없.
오케이, 코리아님.
힘 좀 써볼까? 말씀만 하시죠.
어, 아, 정말 안 따라잡히네요.
예.
이, 이 배, 뱃속에서부터 올라오는 이 묘한, 묘한 감각.
저만 믿으시죠. 일차는 내가 쏜다.
제발.
더 움직여 볼까요?
아, 이런. 지금 렉이 발생하는 건 아닐 테고, 다들 지금 실시간으로 이, 제가 보고 있는 화면에서 한 영 점 영일 초 차이 정도밖에 발생하지 않고 있을 텐데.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더 움직여 볼까요? 말씀만. 더 움직여 볼까요? 그렇게 하지요.
음,
안 될 것 없죠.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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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알겠습니다. 예.
아, 패스. 이진님, 지금 비어.
자, 해봅시다.
<laughs> 아, 핑을 찍는 방식을, 방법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죠. 저만 믿으시죠.
아, F, F, F를, F를 생각하고서 태클을 시켜버린다고 했는데, 아우씨.
힘 좀 써볼까? 일차는 내가 쏜다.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드디어 시작이군요.
제발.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알겠습니다.
어, 난장판입니다, 지금.
드디어 시작이군요.
아우씨, 이런, 괜히 낭비했다.
예.
이쪽으로 패스!
알겠습니다. 일차는 내가 쏜다.
제발.
안 될 것 없죠.
마나가 부족하네요, 지금.
우린 통하는군요.
사 점 차입니다.
힘 좀 써볼까? 아, 예. 말씀만 하시죠.
비어있다라고 하는 순간 이제 패스하는 것이 가장 이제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요.
힘 좀 써볼까? 저만 믿으시죠.
그러니까 이때 이제 패스하고, 이런.
드디어 시작이군. 안 될 것 없죠. 자, 해봅시다. 말씀만 하시죠. 안 될 것 없죠.
또, 예, 공이 먹히겠네요.
일차는 내가 쏜다.
정말 제가 쓰고 있는 유닛은 마법 이거 쓸 수 있는 이 능력이 응징자 유탄이 굉장히 강력하지만 딱 한 번 사용하면은, 예, 뭐 없네요.
해봅시다. 저만 믿으시죠. 드디어 시작이군.
지금 예, 정말 조심해서 사용해야 되는데 제 성격 자체가 그렇게, 예, 세심하게 생각하는 부류가 아니다 보니까, 아, 세 명을 통과해서 공을 지금 집어넣지 못했네요.
말씀만 하시죠. 그렇게 하지요. 어, 움직여 볼까요? 드디어 시작이군.
오케이, 코리아님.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어, 움직여 볼까요?
아하, 이런. 어, 이진님, 이진님. 아, 이런, 이런.
그렇게 하지요.
어, 이진 공.
알겠습니다.
<laughs> 참나.
일차는 내가 쏜다. 힘 좀 써볼까?
오케이. 휴. 이진님한테 패스.
안 될 것 없죠. 더 움직여 볼까요?
패스를 계속해서, 아니, 예, 그런 식으로 그냥 공을 빼주는 게 차라리 낫죠.
저만 믿으시. 드디어 시작이군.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오케이, 이진.
자, 해봅시다.
오케이. 아, 불가능 펑커스님, 제가 응징자 유탄을 날릴 걸 당연히 모르셨을 테니 저쪽을 미리 가시지 못했는데.
말씀만 안 될 것 없죠. 그렇게 하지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아, 예.
아, 어차피 예, 아무도 공을 저 가질 수 없었을 테지, 먹혔을 텐데 제가 지금 세 번이나 공을 자살골을 넣고 있는 현상이죠.
알겠습니다. 자, 해봅시다. 저만 믿으시죠.
즉, 예, 정확히 본다면은.
일차는 내가 쏜다. 힘 좀 써볼까? 말씀만 하시죠. 힘 좀 써볼까?
아! 코리아님이 공을 가지셨던 것 같은데 제가 날려버렸네요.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아, 예. 저만 믿으시죠. 어, 움직여 볼까요?
코리아님 공 가지시고, 아, 아쉽네요.
역시 우린 통하는군.
지금 일직선상으로 딱 공을 먹고서 일, 갈 수 있었을 텐데 공, 상대팀 또한 뺏기가 어려웠을 테고.
어, 움직여 볼까요? 일차는 내가 쏜다.
패스를
말씀만 하시죠. 어, 움직여 볼까요?
공격을 갈까 그냥 진짜? 예, 스턴, 어, 전에요.
그렇게 하죠.
에이, 절줄이야.
자, 해봅시다.
이렇게 다시 공 먹고, 아, 어, 아, 망했네요.
알겠습니다.
비창하게 말립니다 지금. 어느 정도 이 상대팀에 대해서 저희가 적극적으로 방어와 공격을 균형 잡히게 해오고 있었는데 어디서부턴가 지금 깨져나가고 있어요.
일차는 내가 쏜다. 힘 좀 써볼까? 아, 예. 저만 믿으시. 그렇게 하죠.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알겠습니다.
와, 지금,
드디어 시작이군. 자, 해봅시다. 안 될 것 없죠.
아, 왜 패스 안 해?
알겠습니다.
패스를 해!
그렇게 하죠.
어, 뭐야.
드디어 시작이군.
지금 뭔가 왜 패스가 안 되지 지금?
아, 예.
아, 알, 알, 내가 지금 키를 잘못 누르고 있었구나.
일차는 내가 쏜다.
어라?
알겠습니다. 드디어 시작이군.
아, 뭔가 계속 이상한, 한글로 바꿔서 그런가?
역시 우린 통하는군요. 저만 믿으시죠. 안 될 것 없죠. 일차는 내가 쏜다.
나이스! 응징자 유탄을 이용해서 연속 두 번 넣으면서, 예, 홍종 기술력 쓰면은 응징자 유탄이 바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쓰고 홍종 기술력 쓰고 다시 한 번 더 유탄 쓰고 이런 스킬로 가는 것이, 아,
알겠습니다. 말씀만 하시죠. 자, 해봅시다. 그렇게 하죠. 예. 힘 좀 써볼까? 저만 믿으시죠.
끝났습니다. 지지. 누가 에이스로 나올지 궁금하네요. 음, 에이스는 축구왕 슛돌이. 아, 아, 과연 적절하네요. 정말 적절하네요. 어, 그러면 이제는 아케이드 경기 한 판 뛰었고, 이제 밀리전 다시 한번 한 판 정도 더 하면 이제 끝이 날 것 같은데요. 지금 네 시 십일 분이니. 음.